저, 저, 저 하나, 저, 그러면, 저, 그러면 저 하나 해줄 수 있어요? 저 하나 뭐, 뭐 묻고 싶은 거 있어요? 없으면은 패스해도 돼요. 이거 나 굳이 안 해도 돼.
묻고 싶은 거 있어요.
어, 하나만. 하나만 더 해봐. 어, 하나만. 응. 어, 뭐 질문 생각 안 나면 채팅 보고 해도 돼요.
네.
말씀하세요.
나는 지금 흥분된다.
어?
흥분된다.
흥분된다고? 아, 왜 이래, 요즘에. 아니다. 아, 전혀요. 아, 흥분은. <clears throat> 흥분 안 돼요. 어, 씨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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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아니요, 아니요.
괜찮아요? 아파?
아니요, 지금 내가 기분, 내가 왜 흥분되냐면은, 내가 왜 흥분되냐면은, 이유가 있어요.
아, 네. 네.
그거는 내가 지금 고, 이게 오랜만에 뵙기 때문에 고두림 씨를, 고두림 씨 오랜만에 봐가지고 그냥 흥, 어, 좀 어려워서 흥분되는 거지.
네. 네.
다른 거 없어요. 기, 긴장돼서 그래요. 어, 긴장돼서 그런 거지. 다른 거 없어요.
네.
예. 예. 예, 아, 긴장돼서 그래요. 딴 거 없어요. 긴장돼서 그래. 응. 어, 너무 훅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? 어이씨. 어, 아예, 아, 진짜로. 어. 긴장되지. 당연히 처음 본 사람 긴장되죠. 긴장되죠. 백, 백, 백 개 감사합니다. 하나 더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, 어, 어, 없어요?
아, 없어요.
그럼 하나 저, 저도 다 가, 들어갈게요. 아, 하나 해봅시다. 어, 재밌네, 씨. 어, 음. 어, 왜 걸렸지? 나는 지금, 나, 나, 나를, 남순이를 보고 속으로 이상한 생각을 해본 순간이 있다. 여기 지금 나 만나고. 흥분이 된다.
아니요.
아니다. 얘가 알려주겠지.
아, 이게 잘못된 것 같아요.
내일 봬요, 형님들. 내일 봬요. 내일 봬요. 안녕.